함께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산타 할아버지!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해주는 그 이름, 산타클로스. 해마다 1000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정식으로 산타가 되기 위한 교육과정을 거친 후 몰래 산타라는 이름으로 맹활약 중이다. 서울 서대문 인근에서 산타 할아버지들의 학교가 열린다는 제보를 받고 취재진도 그 현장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 바닥에 붙여놓은 안내 포스터들을 보니 제대로 찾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1004명의 몰래 산타가 1004명의 어린이들에게 크리스마스를 선물한다는 문구의 대형 현수막 발견. 도착한 곳은 서울시립의 청소년 수련관. 여기가 바로 산타 학교가 열리는 장소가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들이 될 사람들이 모인다는 곳에 도착했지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모여서 늦은 아침을 먹고 있는 앳된 얼굴의 대학생들. 산타 할아버지의 활동 시간이 어두운 밤인 걸 감안할 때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가 싶어 더 기다려보기로 했다. 드디어 하나둘씩 사람들이 모여들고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몰래산타 산타 학교 가고 있어요.
아, 산타. 여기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저희 대학교 게시판에 그 산타 홍보물이 붙어서 참여하게 됐어요. 저는 <laughs> 지금 1학년이라 지금이 처음이에요.
여기서 어떤 거 배우고 싶으신지.
오늘 막 <clears throat> 산타 발성도 배우고 이렇게 애들한테 제 보여줄 마술 같은 것도 배운다고 들었는데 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직 잘 몰라서요. 아, 잘 모르겠어요. 지금 다 처음이라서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하나둘씩 모여드는 예비 산타들. 다들 약간 들뜨면서도 긴장된 표정이다. 여기 모인 사람들은 아직 정식으로 산타클로스가 되기 전에 예비 산타들이지만 올해가 처음이 아닌 산타들도 많이 있다.
준비한 마음 좋은 몰래산타 지원자들. 하지만 좋은 산타가 되기 위해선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선 몸풀기 댄스로.
저희 2007년도에 이제 처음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시작해가지고 지금 2007년도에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다음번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막 군대랑 이런 이제 좀 겹쳐가지고 좀 쉬다가 이번에 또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제 선물을 줄 때 애들 표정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서 참 보람을 많이 느껴가지고 목소리라든가 이런 선배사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애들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믿으세요?
예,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아마 북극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드디어 산타가 되기 위한 관문에 들어선 예비 산타들. 1년에 한 번 열리는 산타 학교인 만큼 취재 열기도 뜨거운데 산타의 상징 빨간 모자가 아직은 조금 어색하다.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많이 돼요.
예비 산타로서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정말 친근한 산타가 돼서 네, 아이들한테 기쁜 크리스마스 전해주고 싶어요.
풍선 아트 하는 걸 좀 배우고 싶습니다. 옛날에 풍선 아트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좀 더 배워가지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희망을 나눠주고 싶습니다. 좀 너무 떨립니다. 꼭 빨리 배워가지고 아이들 만나고 싶습니다. 예비 산타로서 사랑과 꿈과 희망을 나눠줄 수 있는 멋진 산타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버려 양손을 들어서 나는 오늘 행복을 선택한다. 나는 산타다.
예비 산타들의 설레는 기대 속에서 드디어 1년에 단 한 번뿐인 산타 학교가 시작됐다.
헤이 헤이 여자 다시 들고 뛰면서
산타가 행복해야 어린이도 행복한 법. 신나는 음악과 함께 아이들에게 선보일 율동을 배우는 가운데 분위기는 고조되고 실제로 산타가 되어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났을 때 선물을 전달해주는 상황을 미리 체험해보기도 한다.
하나, 둘, 셋. 산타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네가 희경이구나. 난 산타 할아버지예요. 우리 희경이가 착한 일을 많이 해갖고 산타 할아버지가 찾아왔어요. 그런데 우리 희경이 편식을 그렇게 많이 한다던데 사실이에요?
네.
편식 많이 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줄 텐데.
편식 안 해요.
앞으로 편식, 내년에도 편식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 약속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도 우리 희경이는 동생들 잘 돌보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부모님 일 나가셨을 때 집안일 많이 도와줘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져왔어요.
와.
우리 희경이 선물이 어딨나 어딨나. 자, 인형.
선생님, 예.
크리스마스 동안 1000여 명의 많은 어린이들의 집을 일일이 찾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팀워크와 기동력이 중요하다. 몰래 산타는 각자 팀별로 역할 분담을 해서 활동하게 되는데,
쓰셔가지고 지금 상의할 때는 한 명만 좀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활동하시면 되겠고요.
선생님, 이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조별로 모여가지고 이제 선물 포장팀, 이제 산타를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마술, 그 다음에 이제 풍선 아트 이렇게 각각 역할을 나눠가지고 이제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겁니다.
건너편에 있는 본관 건물 2층입니다. 2층 행복충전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행복충전실로 가시면 되고요. 뒤에 박은정 선생님 계시죠? 네, 뒤에 계십니다.
역할 분담을 마친 후 각자 전문 교육을 받으러 가는 예비 산타들.
PPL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연 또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는지 궁금해서 그 뒤를 살짝 따라가 봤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산타 연습하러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 지금 이제 산타 역할 맡으신 거예요?
네. 예.
지금 배우러 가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감개무량하고요. <laughs> 아이들을 향해서 밝은 마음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예, 노력할 겁니다. 가서. 얘들아, 산타 할아버지 갈 거니까 착한 일 하고 있어라. 안녕. <laughs> 됐나요?
이제 배우러 가실까요?
예, 예.
1년간 오늘만을 기다렸다. 몰래 산타로서 여러 가지 역할이 있겠지만 선물 꾸러미를 짊어진 채 산타 수염을 붙이고 넉넉한 뱃살과 호탕한 웃음으로 아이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산타 할아버지 역할을 맡게 된다니 교육을 받으러 가는 걸음걸이부터 왠지 비장해 보인다. 도착한 곳에는 각 팀의 대표로 산타 할아버지 역할을 맡을 동료들이 모여있다. 이곳에서 선배 산타에게 굵은 목소리 내는 법과 대화법 등을 배우게 된다. 같은 시각 다른 팀원들도 업무 분담을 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풍선아트와 신기한 마술을 배우고 있다. 처음으로 배워보는 불꽃 마술. 분위기가 무척 진지하다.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데 배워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모르고 봤을 때는 되게 신기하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요. 배워보니까 쉽고 그리고 아이들이 재밌게 볼 것 같아서 빨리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런가 하면 한편에서는 아이들에게 전해줄 선물 포장도 한창이고,
일단 예.
그러면 이건 이제 평일에 나중에 연락을 드려서 근무하시는 분인 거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아, 지금 그 아이들 몰래 이제 어머니께 미리 사전 연락 드려가지고 무슨 선물을 살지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그런 식으로 제가 미리 연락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좋아하는 선물하고 이제 올해 어떤 착한 일을 했는지 어떤 나쁜 일을 했는지 알아내고 이제 나중에 산타 할아버지에 가서 말해 주는 거죠.
몰래 산타는 구청의 추천을 받은 저소득층 가정에 전화를 걸어서 아이가 올해 했던 착한 일과 나쁜 일, 받고 싶은 선물을 물어보는 등 철저한 사전 준비 후에 산타 복장을 하고 가정 방문을 하게 된다.
네, 가족관계란에 있는 친구들까지 언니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족관계인 사람들은
그 아이들 상대로 뭐 무슨 얘기를 할지도 좀 생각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장점 얘기해 주시고 이런 거를 지금 근데 여기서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이렇게 연습하시지 말고 말로 해서.
다시 찾아간 산타 할아버지들의 방. 18조의 산타 할아버지도 실력이 많이 늘었을지 궁금해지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지수 어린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올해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이 산타가 왔어요. 정말 착한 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요. 잠깐. 근데 지수 어린이가 단 걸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내년엔 단 거 많이 안 먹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약속 믿고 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요. 자, 여기 있어요, 선물. 그럼 이 산타 할아버지는 또 착한 어린이들 만나러 가야 되니까 지수 어린이 내년에도 착한 일 많이 하고 있어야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뭐 열심히 해서 잘 하려고 연습 계속 할 거예요.
날이 저물어 갈 때까지 완벽한 산타클로스가 되기 위한 준비는 계속된다. 매년 비슷비슷하게 마련인 평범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것 대신 이렇게 산타클로스가 되어 어린이들과 함께 뜻깊은 겨울을 보내기로 결심한 젊은이들 마음이 기특한데,
저희는 데이트 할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 더 뜻깊게 보내기 위해서 봉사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할 수 있는 데가 너무 처량하다고요. 재밌고 크리스마스 때 특별하게 그 어린 애들한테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싶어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뭐 마음 아팠던 일들이나 그런 일들 다 다시 접어버리고 행복하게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풍선 아트를 배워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나눠주고 싶다던 학생. 직접 산타 과정을 이수한 소감은 어떨까?
제가 풍선 만들기 재주 있을 줄 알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어렵고요. 산타 되기가 좀 쉽지 않네요. 네, 그래서 집에 가서 좀 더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좀 더 많은 풍선 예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본인의 점수 매기자면 오늘 몇 점 같아요? 산타 점수?
아, 아직은 뭐 10점 만점에 한 6점? 네, 아직 풍선 같은 거 잘 못 만들고 하니까는 좀 더 집에서 연습하면 한 100점 만점에 산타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복된 연습을 거쳐 완벽한 산타 할아버지로 거듭난 분도 있다.
할아버지 활동하시면서 힘든 점 있으세요?
예. 아니 무슨 건물들이 다 그 보안 장치가 대박 터졌어요. 그 들어가기가 힘들어. 레이저 좀 없애라 그래, 레이저.
할아버지, 어린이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게임 작작해요. 나와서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지 좀 공놀이도 좀 해야 사회성이 길러져요. 그래야지 좀 더 착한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네. <laughs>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약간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스스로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이 있기는 하고 부족한 선물 준비하고 그 선물을 전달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좀 더 도와주신다면은 아마 좀 더 이제 뜻깊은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고 그 선물을 받는 아이들에게도 좀 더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예비 산타들은 산타로서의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아이들을 만날 날을 기약하며 발길을 옮긴다. 직접 후원금을 내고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일이지만 이들의 표정은 마치 본인들이 선물을 받은 사람처럼 행복감으로 가득하다.